자, 이십구 항을 볼까요? 애육여수. 자, 애, 애 사랑할 애자, 또 기를 육자, 사랑으로 기르는가 봐요. 아, 여수는 검은 머리인데, 검은 머리, 검은 머리 백성이죠. 검은 머리 백성입니다. 여수, 검을여, 야, 여명, 여명도 거뭇거뭇할 때잖아요. 그 제일 깜깜할 때가 여명이에요. 검을여. 그 다음에 머리수, 여러분들 머리가 다 검죠? 머리수. 자, 에, 백성을, 백성, 여수를, 백성을 갖다, 검은 머리 백성들을 사랑, 사랑하여 기르고. 자, 여수는 검수, 검수란 말과, 검수가 이제 검은 머리예요. 검수란 말과 같으니 백성을 가리킨다. 백성은 나라의 근본이니 임금이 마땅히 어루만지고 사랑하여 길러 주어야 한다. 자, 사기 시황기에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천하를 나누어 삼십육 군으로 만들고 군에다 수의감을 두었으며 백성의 이름을 고쳐 검수라고 했다. 검을검자 이렇게 쓰잖아요. 검을검자는 일단 흑, 흑에다가 그 발음 검, 금, 그래서 검, 검단산, 검단산, 검 하면은 참 또 의미가 참 깊은 말이죠. 검, 곰 이런 게 거의 신과 관련된 거예요. 신. 자, 에, 여우와 검은 모두 검다는 뜻인데, 에, 일반 백성은 머리에 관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검은 머리가 드러난다. 그래서 백성을 여수 또는 검수라고도 부른다. 에, 시대적으로는 주로 주나라 때 백성을 여수라고 했으며 진나라 때는 검수라고 했다. 아, 이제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늘 땡볕에 나가서 일하다 보니까 뭐 머리고 얼굴이고 얼굴도 다 새카맣어서 그래서 여수라고 했다. 자, 그 다음에 삼십, 삼십, 예, 신복, 융, 융강, 신, 예, 굽힌다. 굽힐, 굽힌 몸이 신하 신자예요. 신하가 된다. 그 다음에 복종한다. 엎드릴 복자. 융, 아, 되, 되놈들도, 되놈들도, 오랑캐들도, 그 다음에 강, 강이라는, 가랑, 강이라는 또 오랑캐도 있었어요. 강조. 그렇죠? 신, 복, 융, 강.
자, 신복융강. 예, 융과 오랑캐들도 신하로 복종한다, 이런 얘기네요. 융과 강은 모두 서쪽 오랑캐인데 여기서는 사방의 오랑캐를 아울러 말한 것이다. 임금이 덕으로서 달래고 위엄으로서 어거하면, 어거는 이제 제어한다, 잘 부린다, 일을 잘 부리고 수레 잘 부리고 하면 사방이 모두 와서 신하로 복종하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예기 왕제편에 이와 관련된 얘기가 나오죠. 동쪽 오랑캐를 이라고 하는데 머리를 풀어헤치고 문신을 새기며 음식을 불에 익혀 먹지 않는 자들이다. 아, 이거 우리나라가 동이족 출신이라고 하는데 좀 다르군요. 우리 쪽이 아닌 것 같네요. 이거는. 아, 동이족이 뭐 어마어마하게, 응? 널리 분포했으니까. 자, 뭐 아홉 개인가 열두 개가 있었고 동이족이. 자, 예, 남쪽 오랑캐를 만이라고 하는데 이마에 문신을 새기고 발가락이 어긋났으며 음식을 불에 익혀 먹지 않는 자들이다. 서쪽 오랑캐를 융이라고 하는데 머리를 풀어헤치고 짐승의 가죽, 가죽으로 옷을 해 입으며 곡식을 먹지 않는 자도 있다. 북쪽의 오랑캐를 적이라고 하는데 새털과 짐승의 털로 옷을 해 입고 굴 속에 살며 곡식을 먹지 않는 자도 있다. 자, 그 다음에는 예, 삼십, 삼십일 항 삼십일 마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십일 하면은 에, 하이 일체, 하이일체 멀하자를 한번 써볼까요? 멀하자가 복잡하게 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하, 이, 하, 가까울, 가까울 이자인데, 가까울 이자는 너 이자에다가, 너 이자에다가 이제 간다는 뜻, 책받침, 가까울 이자, 일체, 어, 일체가 된다, 그런 말이군요. 지금도 뭐 잘 쓰는 말이네. 일체, 그렇죠? 한 몸이 된다. 몸체, 하이일체, 하이일체. 일체는 늘 쓰이는 말이었네. 자, 멀고 가까운 곳을 하나로 보아.
자, 예, 신하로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중화로부터 외이에 이르기까지, 예, 원근을 가리지 않고 하나로 보아야 한다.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는 솔빈 삼십이, 솔빈귀왕. 자, 이 거느릴 솔자 요 가운데부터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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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거느리다. 그 다음에 비는, 아, 비는 손님 빈자 아닙니까? 손님 빈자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귀순하다, 돌아오다. 그렇죠? 귀왕, 왕에게 귀순한다, 그런 얘기군요. 자, 솔, 빈, 귀, 왕. 자, 예, 거느리고 와서 복종하여 임금에게 돌아온다. 그런 얘기네요. 그래서 덕화가 멀리 미쳐서 윗글에서 말한 것과 같이 되면 사람들이 모두 거느리고 손님으로 와서 복종하여 왕에게 돌아와 왕으로 여기지 않는 자가 없을 것이다. 그런 말. 예, 시경 소와 북산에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넓은 하늘 아래 임금의 땅 아닌 곳이 없고 모든 땅의 물가까지 임금의 신하 아닌 사람이 없건만 대부들을 고루 쓰지 않으시어 나만 일하느라고 혼자 고생하네. 자, 여기까지.